제가 이번엔 어떤 영상을 찍을까 고민을 하다가 제가 좋아하는 평소에 자주 들고 다니는 가방을 소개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진짜 한 번 메고 말았던 제품들이 아닌 제가 이제 계속 손이 갔던 제품들 위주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품 설명도 간단하게 하면서 어떻게 들고 다녔는지 그런 추가적인 설명도 하고, 제가 이제 이 가방을 멜 때 어떤 식으로 코디를 하고 착용을 하는지 이런 간단한 코디들을 좀 보여드리면서 같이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 가방도 보시면서 참고하시고 코디도 참고하시는 그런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소개해드릴 제품은 미니뮤트라는 브랜드인데요. 이제 이 브랜드 자체를 되게 좋아해요. 제가 갖고 있는 가방이 되게 많고 세어보니까 한 8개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 하나하나 사다 보니까 그렇게 된 것 같은데 지금 제가 갖고 있는 미니뮤트 제품으로는 이 정도가 있는 것 같아요. 되게 많죠. 오늘은 두 가지만 소개를 해드릴 건데, 첫 번째 제품은 이 리무드백이라는 제품이에요. 가죽 자체를 되게 좋은 가죽을 쓴다고 하는데 실제로 봤을 때도 가죽이 엄청 좋고 가죽 모양이 뭔가 일정하지 않아요. 주름처럼 이런 식으로 떠 있는데 이게 오히려 저는 좋은 게, 저는 좀 이제 가방을 험하게 쓰는 경우가 많거든요. 뭔가 조심스럽게 행동을 잘 못해가지고 이것저것 스크래치도 많이 나고 뭐도 많이 묻히고 그러는데 가죽 원래 특성상 스크래치 같은 게 나도 티가 별로 안 나는 그런 재질로 되어 있어요. 데일리로 되게 매기 좋더라고요. 안 사면 살짝 후회할 것 같아가지고 샀는데 정말 만족하고 있고, 조금 더 저렴했으면 진짜 다른 컬러도 샀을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하는 가방이었어요. 그리고 이게 스트랩이 두 가지 스트랩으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두꺼운 스트랩 하나랑 여기 지금 껴져 있는 얇은 스트랩 이렇게 두 개를 같이 주고 이거를 이제 빼면 토트백으로 착용이 가능한 제품이에요. 좀 더 두꺼운 스트랩은 좀 더 캐주얼하게 매기 좋아가지고 저는 그냥 바지나 티 입을 때 이 스트랩 이렇게 이용해가지고 매는 편이고 뭐 원피스나 치마 위주로 입을 때는 얇은 스트랩을 착용을 하는 것 같아요. 대체로. 처음에 토트백으로 메고 싶어서 이 스트랩을 빼고 다니다가 이걸 이제 얇으니까 이 스트랩은 가방에 넣어두고 이렇게 일상생활 하다가 그냥 들고 다니기 귀찮다. 뭔가 그냥 메고 다니고 싶다 편하게. 뭐 그럴 때 이 스트랩 다시 껴주면 그냥 쉽게 메고 다닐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 끈을 좀 더 자주 사용하는 것 같기는 한데 이 끈이 또 없으면 되게 섭섭해요. 이 끈 하나로 느낌이 되게 달라져가지고 저는 잘 메고 있는 가방입니다. 이거 되게 추천해요. 그리고 다음으로 추천해드릴 가방은 제가 미닛뮤트 브랜드에서 처음으로 구매를 했던 제품이에요. 가까운 데 나가서 별로 소지품이 필요가 없다 이럴 때는 진짜 얘만 들고 나가면 뭔가 이제 뭐 맨 거 같지도 않게 되게 편하고 가벼워가지고 들고 다니기 되게 좋고 이 가방 자체가 카메라 가방? 뭐 이런 식으로 나오더라고요. 실제로 이제 제가 작년 미국 여행 다닐 때 이 가방을 들고 다녔는데 여기에 이제 뭐 제가 들고 다니는 카메라를 넣어 다녔어요. 큰 가방에 카메라를 들고 다니면 이제 막 찍어야 되는 그 순간이 찰나의 순간인 경우가 많은데 꺼내다 보면 그 타이밍을 놓치기도 하고 막 그러잖아요. 귀찮기도 하고. 근데 이제 여기에 넣어두고 뭔가 이제 바로 필요할 상황이 있으면 바로 빼서 찍고 그러기 되게 편리했던 것 같아요. 핸드폰이 이렇게 딱 들어가는 크기예요. 좀 타이트하게 들어가긴 하는데 딱 아이폰 XS 정도 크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기장을 조절하고 싶으면 뒤에다가 이렇게 묶어가지고 기장을 따로 조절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컬러가 되게 예뻐가지고 포인트로 주기 되게 좋고 매면 뭔가 얼굴이 확 살아나는 그런 느낌이에요. 쨍한 비비드 컬러의 레드여가지고 저는 자주 메고 있습니다. 이거 구매하고 만족도가 되게 높아가지고 다른 제품들도 계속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가방은 뮤트뮤즈라는 브랜드 제품이에요. 저는 일단 컬러가 너무 마음에 들었고 그리고 또 마음에 드는 요소 중 하나가 이 스트랩인데 스트랩이 되게 일반 스트랩이랑 다르거든요. 사이트 들어가 보면 설명 자체가 스네이크 스트랩으로 이제 표기가 되어 있는데 마치 진짜 뱀처럼 구불구불한 모양으로 스트랩이 되어 있어요. 저는 이게 되게 포인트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 점이 마음에 들어가지고 장만을 했고, 이 스트랩은 기존에 주는 스트랩은 아니고 구매를 따로 하셔야 될 거예요. 원래 기존에 주는 스트랩은 이제 가방 컬러와 동일하게 일반 스트랩을 주고, 근데 이것도 이제 너무 예쁜데 저는 이게 진짜 마음에 들어서 그래서 이거 되게 잘 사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 뭔가 전체적으로 봤을 때 포인트가 되게 되는 것 같은? 여기 이렇게 고리로 되어 있어가지고 다른 가방에 껴도 되게 괜찮을 것 같고, 그리고 여기 이렇게 조그만 것들을 수납할 수 있는 수납 공간이 따로 있고, 안에도 보시면 카드 같은 거 수납할 수 있는 작은 수납 공간이 또 하나 더 있어요. 이 가방 자체도 좀 작아가지고 많이 들어가는 건 아닌데 평상시에 제가 들고 다니는 그런 소지품들은 다 들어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따로 보조 가방 필요 없이 이것만 들고 다녔을 때 큰 문제는 없었어요. 이 가방 자체가 아래는 이제 좀 스퀘어 느낌인데 위에가 이제 타원으로 되어 있어서 그게 되게 평소에 볼 수 없었던 가방 쉐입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저는 되게 마음에 들어했고, 버터랑 옐로우 컬러가 섞인 되게 고급진 컬러예요. 그래가지고 이 컬러가 아마 블랙이랑 버건디, 버터 옐로우 컬러랑 화이트 컬러 이렇게 있는 걸로 아는데 저는 이 컬러가 제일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걸로 선택을 했어요. 미니백 좋아하시는 분들이면 추천드려요. 그리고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 가방은 다 아시겠지만 아페쎄 가방인데요. 뭔가 이 가방은 유명하고 다들 아시니까 소개를 할까 말까 했는데 그래도 저는 잘 쓰고 있는 제품이어가지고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어요. 저는 아마 2018년도에 유럽 여행 갔을 때 유럽 아페쎄 매장에서 구매를 했어요. 거의 햇수로 한 3년 정도 쓰고 있는데 별탈 없이 진짜 잘 쓰고 있고 엄청 튼튼해요. 엄청 튼튼해서 오래 메고 싶은 가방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되게 추천을 드리고 싶고, 그 당시에 20대 초반이었는데 거의 한 4, 50만 원대 하는 가방이라 고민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무난하게 매기 좋은 블랙 컬러로 했고요. 이제 이 블랙이랑 자크 부분이나 이런 고리 부분 디테일이 다 이제 골드로 되어 있어요. 조금 더 고급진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격식을 차려야 되는 그런 분위기나 결혼식장? 그런 때도 괜찮고 좀 어른스럽게 메고 싶다 그럴 때 자주 매는 것 같아요. 그런 것뿐만 아니라 쉐입 자체가 그냥 기본으로 나온 제품이어가지고 평상시에 블라우스나 티나 이렇게 청바지 같은 데다가 매치해도 좋은 것 같아요.
요즘 근데 되게 짧게 매는 가방들이 많잖아요. 이게 스트랩 자체가 엄청 짧아지는 스트랩은 아니고 제일 짧게 했을 때 골반 정도까지 오는 그런 길이에요. 네 번째로 소개하고 싶은 가방은 여민이라는 브랜드 제품인데요. 이 브랜드 제품 되게 많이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이 가방은 크기가 되게 넓어요. 13인치 정도 노트북이 편하게 들어가는 그런 가방이고요. 제가 평소에 미니백을 되게 좋아는 하는데 이제 그런 간소하게 물건을 들고 다니는 편은 아니어가지고 이것저것 되게 많이 넣고 다니는 거 좋아하거든요. 그래가지고 미니백을 들고 다녀도 보조 가방을 꼭 필수로 들고 다니는데 이거는 진짜 막 들어가가지고 편하게 멜 수 있고 똑딱이로 되어 있어서 이제 물건 같은 거를 잘 보관할 수 있고 그리고 한 번 더 이렇게 조이는 이런 스트랩이 더 있어요. 이제 복조리백 비슷한 느낌으로 연출을 할 수가 있고 끈이 되게 도톰해가지고 좀 더 캐주얼하게 매기 좋은 것 같아요. 컬러 자체가 무난하게 다 잘 어울리더라고요. 저는 그냥 티나 바지에다가 매치를 하기도 하고 이렇게 여름에는 그냥 통 넓은 흰 색깔 원피스에다가 크로스백 커다란 거 하나 매주고 그냥 모자 이렇게 써주면 되게 편한 룩을 연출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여름에 자주 이러고 다니는 편이라서 좀 친근하게 코디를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미니백이나 가죽으로 되어 있는 가방이 나는 별로다, 나는 그냥 편하게 매는 게 좋고 좀 더 저렴한 가격에 가방을 찾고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에코백 자주 매시잖아요. 드파운드라는 브랜드입니다. 이 브랜드 가방도 제가 진짜 많이 갖고 있는데 워낙 감성이 좋고 되게 잘 만드는 브랜드여가지고 저도 되게 자주 애용하고 있어요. 브랜드 가방 크기도 되게 다양하고 이렇게 완전 미니백도 있고요. 이런 거는 진짜 간편한데 되게 많이 들어가요. 크기가 은근히 여기 안에 되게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가방이 너무 작아서 들고 가기 힘들다 이럴 때 이거를 이제 하나 더 메고 다니는 것 같아요. 컬러나 이런 로고 이런 것도 너무 감성적이게 예뻐가지고 진짜 잘 메고 다니고 이 슬릿 원피스가 드파운드 제품이거든요. 여기 이렇게 리본 디테일이 있어가지고 어깨에 이렇게 딱 리본이 내려앉는 느낌이 되게 여리여리해 보이고 엄청 예쁘더라고요. 저 이거 되게 좋아하는 원피스 중 하나인데 이 원피스에다가 최근에 나온 가방은 이제 이런 가방도 있는데 얘도 되게 작은데 많이 들어가요. 패브릭 소재랑 뭔가 블랙 컬러가 만났는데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테두리에 있는 이런 검은 색깔 부분이 너무 포인트인 것 같고 이렇게 로고도 감성적이에요. 아니면 진짜 이런 원래 기존에 자주 메고 다니는 에코백 쉐입의 느낌도 있어요. 대신 여기 이제 리본을 있는 포인트가 있어가지고 어깨에 이제 딱 맸을 때 조금 더 어깨가 예뻐 보이는 그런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컬러도 민트 색깔, 조금 톤 다운된 민트색이라 뭔가 부담 없이 착용하기 좋은 컬러예요. 그리고 소개해드릴 가방은 펀폼프런이라는 브랜드 제품입니다. 이 가방도 저렴해가지고 사기 조금 좋은 가방인 것 같아요. 이 쉐입 모양의 가방이 또 체크 패턴으로 갖고 있는데 이번에 SS 시즌으로 살짝 이렇게 tie-dye 패턴으로 나온 것 같은데 되게 여름이랑 잘 어울리는 가방인 것 같아요. 쉐입 자체가 살짝 언밸런스해가지고 조금 더 독특한 느낌을 주는 것 같고 숄더로 매도 되고 그냥 토트로 이렇게 들고 다녀도 돼요. 액세서리나 가방으로 또 새로운 룩처럼 연출할 수가 있거든요. 이번에는 이 가방을 같은 흰색 원피스에 이렇게 매주면 이 모자를 써주면 왜 조금 여행 가는 느낌?
And while she smiled, empires rose and fell. While she smiled, mountains melted into sand. And while she smiled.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가방은 짠! 오소이라는 가방 제품입니다. 이 가방도 제가 진짜 자주 메고 있는 가방 중 하나예요. 이 제품을 사고 싶다는 생각을 한 거는 좀 됐는데 생각보다 가격이 있어가지고 살짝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좀 커다란 할인 행사 같은 거를 했었어요. 아, 이 정도 가격이면 살만하다 해가지고 그때 구매를 했었는데 이 제품은 이제 스트랩 구멍이나 이런 게 따로 있는 건 아니고 여기 있는 버클로 이제 조절을 하는 제품이고요. 이제 가방이 자석으로 되어 있어요. 자석으로 열었다가 닫았다가 이렇게 하는 제품인데 자석이 힘이 세서 막 혼자 갑자기 열리거나 이런 일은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되게 튼튼하고 힘 줘가지고 이렇게 열면 바로 열리니까 그런 건 되게 편했던 것 같아요. 대체로 다 이렇게 지퍼 같은 게 있잖아요. 근데 지퍼도 없고 이렇게 구멍도 없고 군더더기 없다고 해야 되나? 제품 자체가? 그래서 되게 깔끔해서 좋았던 것 같아요. 심플한 가방이라 어디에든 매기 좋더라고요. 얘는 이제 크로스로 매도 되고 옆으로 해가지고 숄더로 매도 되는 가방이에요. 근데 이거 사이즈별로 있는데 저는 중간 사이즈를 구매했고요. 이 가방을 한번 들어보니까 정가 주고 사도 되게 괜찮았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저는 이제 물론 되게 싸게 구매를 해가지고 만족을 더 많이 하는 편이긴 한데 원래 정가 가격으로 주고 샀어도 후회하지 않았을 거라는 생각을 하는 제품입니다. 여리여리한 원피스에다가 이렇게 화이트 가방을 매주면 뭔가 좀 더 캐주얼한 느낌으로 연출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다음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어텟이라는 브랜드 제품인데요. 이 브랜드는 제가 이제 알게 된 지는 얼마 안 됐어요. 근데 이제 브랜드 가방 자체가 퀄리티도 너무 좋고 되게 튼튼하고 그리고 저는 마음에 들었던 게 여기 이렇게 스트랩 조절할 수 있는 게 되게 참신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버클 없이 스트랩 전체 그 길이 조절하는 곳이 다 구멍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제가 원하는 길이를 뺐다 꼈다 하면서 조절을 할 수 있는데 이게 길이가 되게 길다 보니까 크로스로도 멜 수 있는데 저는 이제 숄더로 매면서 끈을 조금 이렇게 좀 길게 늘어뜨리는 게 되게 예쁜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쪽 면으로 보이게 해가지고 들고 다녀요, 저는. 그래서 그게 되게 좋은 것 같고 여기 또 이렇게 넣을 수 있는 수납 공간이 따로 있습니다. 얘는 진짜 넉넉해서 어제도 이 가방을 들었는데 여기 카메라도 들고 갔고 삼각대도 들고 다녀도 되고 보조 배터리랑 쿠션이랑 립스틱 여러 가지 다 들어갔었던 것 같아요. 컬러도 예쁜 것 같아요. 베이지랑 브라운의 중간 정도? 엄청 고급진 그런 컬러예요. 그래가지고 저는 되게 마음에 들어요. 어텟이라는 브랜드 제품입니다. 구매를 했는데 너무 좋았다거나 평소 자주 매면서 좀 추천해드리고 싶다라는 브랜드 어느 정도 몇 가지를 좀 소개를 해드렸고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들고 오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